자, 그럼 시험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를 한번 살펴볼게요. Instrucciones. 자, 지시사항이죠. 어떤 것들을 넣어야 하는지. Usted está buscando una persona. 자, una persona. 구인이에요, 구인. 사람을 구하고 있습니다. Para. Para는 뭐였죠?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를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은 굉장히 많지만 일단은 가장 간략하게 para 쓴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Para, compartir. Compartir는 share하다라는 뜻이니까 compartir el piso. Piso 스페인식 빌라. 스페인식 빌라를 share할 수 있는 una persona를 찾고 있는 중입니다. Y 그리고 quiere escribir. 쓰고 싶어요. 뭘요? Un anuncio. 어떤 한 공고를 쓰고 싶다라는 거죠. En la página web. 요즘에 자꾸 인터넷에 올릴 블로그 글을 쓰는 걸 이제 원합니다. 또는 뭐 인터넷에 올릴 공고 쓰는 걸 원합니다. 이런 식으로 양식이 나와요. 왜냐면 양식 있는 글쓰기가 이 단원의 테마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요구 조건이 세 가지가 나온다고 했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자, 요거 읽어보기도 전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자, piso를 compartir 하려고 사람을 구하는데 어떤 거 하겠어요? 성별도 얘기할 거고요. 제가 집이 어떤지도 설명을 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뭐 어떤 습관이 있었으면 좋겠다. 직장인이면 아니면 학생이면 좋겠다라던가 연령대를 얘기한다거나 이런 것들이 나오겠죠. 그리고 하면 안 되는 규칙 같은 것 얘기할 수도 있겠죠. 자, 여기에 들어갈 것들을 한번 볼게요. 그러면 describir, escribir, decir. 요거는 사실 뭐 해석할 내용이 없어요. 이걸 얘기해야 돼요. 이걸 포함해야 돼요. 이걸 설명해야 돼요. 라는 뜻이니까 뭘 설명해야 되냐. Cómo es la habitación? 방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된대요. 방 설명. 두 번째, explicar dónde se ubica la casa. 집이 어디에 ubicarse, 존재하고 있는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당연히 이제 방을 룸메 구해요 하면 어느 위치에 있는지, 방은 어떤지, 어느 정도 넓이인지, 창문이 있는지 없는지 얘기해줘야겠죠. 그 다음에 decir qué normas de convivencia tiene. 어떤 공동으로 사는 데에 대한 norma, 규칙이 있는지 얘기가 나오겠죠. 그럼 여러분들이 요 조건 이외에 여러분들이 이제 추가로 달고 싶은 것들을 한 개씩은 더 문장을 작문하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 norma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뭐 전 비흡연자예요. 흡연자는 안 돼요. 라던가 전 털 알러지가 있으니까 뭐 동물들은 안 됩니다. 요런 것들 쓸 수 있겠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있는 줄은요. 첫 번째 과제는 딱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네다섯 문장, 네다섯 문장.
왜요? 문자 수가 30에서 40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간결하게 정말 필요한 내용만 넣으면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이 글을 쓸 때는 도입을 쓰고 그 다음에 전개를 한 다음에 마지막에 마무리를 하기로 했죠. 사실은 제가 이 글자 수를 이제 일일이 다 이렇게 체크를 해봤는데 도입 쓰고 전개에 들어갈 1, 2, 3번 필요 요건 다 쓰고 그리고 마무리로 뭐 제 연락처는요 이렇게 남기면 글자 수가 50자는 넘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문장들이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선별적으로 기억을 해두시고 구인, 사람 구하는 것 관련된 거 여러 가지가 있죠. 사람 구하는 거 룸메 말고도 뭐 어떤 택배 기사를 구합니다. 어떤 일자리에 사람을 구합니다. 이런 걸 봤을 때 아, 그때 봤던 그 문장 거기에 써야겠다라고 하면 써야 된다는 거죠. 자, 어떤 사람을 구한다는 것들에 대해서는 보통 제가 사람을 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렇게 말고요. 이렇게 se busca 요거처럼 비인칭을 쓴 문형을 많이 쓴다는 거죠. se에다가 3인칭 단수 형태 동사를 붙이면 뭐다? 비인칭 형태로 쓴다라는 거 여러분들 요 정도는 A2에서 기본으로 공부를 다 했기 때문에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작문을 하기 전에. Se busca 찾고 있어요. Una compañera. 자, 여기에서 이미 뭐죠? 전 여자를 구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Para compartir una casa amueblada. Amueblada 여기 적혀 있는 거 요거 집을 수식하는 말인데 가구가 배치된, 가구가 있는 집. 그러면 자, 여기가 글자 수가 굉장히 적다 보니까 저는 집을 뭐 사람을 구하고 있어요. 같이 집을 살. 근데 그 집에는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이렇게 하는 거 숫자가 너무 많다. 그러면 이렇게 그냥 가구가 다 있는 집이라고 이렇게 형용사로 수식된 문장을 써줘도 괜찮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이 두 번째 문장은 혹시 누가 사람을 구한다는 글을 쓴다라고 하면 요렇게 써도 괜찮다라는 거죠. Empresa, 회사, de moda. 자, moda는 뭐다? 패션 관련된 거다. 패션 회사에서 urgente, 급하게요. Requiere, 요구한대요. 누굴요? Personal, 사람을요. Con experiencia, 경력 있는 사람을 이제 패션 회사에서 급하게 구합니다라는 문장을 요렇게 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간단하게 이렇게 쓸 수도 있다라는 거죠. Requiere, se busca 이런 것들 활용하시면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보시면 se necesita, se informa, 뭐 공지합니다. Se vende, 팝니다. 스페인어권 가면 집 앞에다가 이렇게 팻말로 해서 se vende라고 적혀 있는 거 이 집 그 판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e vende 또는 se abre, 열어요. 또는 진짜 나는 이런 거 하나도 기억이 안 난다. 시험장 가니까 새하얘져서 30자, 40자 빨리 써야겠다 그러면은 우리가 쓸 수 있는 문장 있죠. Busco, quiero, 사람을 원합니다. 찾고 있습니다. 뭐 Una casa 또는 una persona 이렇게 쓰면 된다라는 거죠. 요런 걸 항상 반대로 항상 생각해서도 써보셔야 돼요. 여기서는 지금 사람을 구하는 거, 룸메를 찾고 있는 거지만 반대로 이제 제가 집을 찾고 있어요라고 해서 집의 컨디션을 묘사로 할 수 있게 준비를 해본다라는 거죠.